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, 오늘은 또 이제 고객님이 직접 방문을 해주시고 한도까지 이렇게 받아내면서 아, 좀 어려움이 조금 많이 있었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 나이도 조금 어리시고 이제 지금 현재 사업자를 막 시작을 하셨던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어, 이번에 고객님이 선택하신 차량이 G 팔십 알지 쓰리 신형입니다. 이게 지금 가성비가 상당히 상당히 많이 좋아졌어요. 왜냐면 삼천만 원대 초중반 정도면 충분히 이제는 제네시스 G 팔십 알지 쓰리도 가능하시다라는 얘기를 한번 드리고요. 어, 이번에 출고될 차량이 이십일 년식 이게 어, 육 기통 차량이죠. 제네시스 차량들이 대부분 후륜 베이스를 다 가지고 있는데 현재 차량은 사륜 구동, 어, 사륜 구동으로 아, 눈길이나 뭐 이렇게 빗길 아주 그냥 안성맞춤이죠. 육 기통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힘도 있기 때문에 어, 대표적으로 이제 고급 세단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신차 출고가가 한 육천에서 어, 비싼 거는 육천에서 칠천까지도 이제 가는 어, 차량들이 있거든요. 네, 현재 차량이 좀 블루 색상이라서 약간 파란색, 요거는 딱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만 이제 선호하는 어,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고객님하고 저랑 이제 또 이제 정비도 같이 다 마무리를 하고 차량 대금 플러스 뭐 이전비, 거기에 이제 보험료, 거기에 또 여윳돈까지 네 마리의 이제 토끼를 잡았다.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외관 정말 깨끗하고요. 어, 실내도 아주 깔끔합니다. 자, 요런 차량들은 어, 제가 정말 잘 골라요. 가성비 있게. 자, 빛나는 중고차에 오시면 어, 좋은 차량으로 늘 소개를 시켜드리니까 어, 안전이면 안전, 그리고 또 하나 가격이면 가격, 그리고 성능이면 성능, 어디 하나 빠짐없이, 그리고 완벽한 정비까지 이렇게 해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신용 때문에 좀 고민이 많으시거나, 아, 그리고 어, 기대출이 좀 많으셔도 저희 빛나는 중고차에 문의 주세요. 아, 또 거절되셔도 전화 주셔도 됩니다. 최프로가 최선을 다해서 한도 승인 받아드리겠습니다.
신용이 낮아 잘 구입하지 못한 사람들 여기로 와. 빛나는 중고차, 내가 원하는 차를 구입하고 싶어. 여기로 와. 빛나는 중고차.